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원 망포 쪽에 위치하는 영통아이파크캐슬 있죠? 얼마 전에 3단지가 분양을 했죠. 여기가 1단지부터 5단지까지 있어요. 아직 4, 5단지는 분양 안 했습니다. 이 영통아이파크캐슬 근데 수원이죠. 물어볼 걸 물어봐라. 영통인데 수원이지. 근데 여기가 수원이 아니라 화성이 돼요. 앞으로 수원 시민들이 청약 못한답니다. 그리고 화성시 반정동 롯데캐슬이 분양 예정인데 여기는 분명히 화성시 반정동인데 화성이 아니래요. 수원이래요. 영통 아이파크 캐슬은 화성이고 반정동은 수원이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도대체 이런 짓을 왜 하는 걸까요? 이게 뭔 일일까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영통 아이파크 캐슬과 반정동 롯데캐슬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이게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수원으로 가는 게 좋은 거 아닌가? 수원으로 가면 투기과열지구인데 이게 좋은 건가? 그래도 학군이 좋잖아, 수원이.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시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각각 판단이 애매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궁금하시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이게 망포 4지구입니다. 망포 4지구가 바로 곧 영통 아이파크 캐슬이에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왜 영통 아이파크 캐슬은 왜 이렇게 자주 분양하냐 라고 하시는데 이게 단지를 나눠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통 아이파크 캐슬을 총 5단지를 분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단지, 2단지. 여긴 예전에 분양했죠. 작년에 분양했고 바로 얼마 전에 20년 7월에 3단지, 3블럭이 분양을 했습니다. 영통 아이파크캐슬 1단지, 2단지, 3단지까지는 이제 분양 끝났어요. 이제 4, 5단지는 아직 남아있어요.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기쁘죠. 수원 시민으로서 그렇게 역세권까지는 아니지만 5단지나 분양을 해준다니, 3단지 놓쳤지만 2단지 남았네, 여기 한번 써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있죠. 근데 여러분, 여기가 수원일까요? 화성일까요? 당연히 수원이지. 이 전체가 망포 4구역이라는 수원의 구역인데 망포 4구역 안에 있으니까 다 수원이지 라는 생각이 드시죠? 지금은 그게 맞습니다. 지금 맞는데 이렇게 4, 5단지만 잘라서 이제 수원이 아니라 화성으로 편입됩니다. 그러니까 이 1, 2, 3단지까지는 수원으로 유지가 되지만 앞으로 분양하는 4, 5단지는 화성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화성으로, 수원이 아니고, 아니면 38선도 아니고 같은 망포 4지구 안에서 북쪽은 수원이고 남쪽은 화성이에요. 자, 그럼 수원시 입장에서는 이거를 화성이 가져가면 손해잖아요. 그래서 맞교환을 합니다. 맞교환을 이 옆에 이렇게 있는 반정동 롯데캐슬, 여기도 분양 예정인데요. 여기가 이제 화성에서 수원으로 편입될 거예요. 자, 일단 왜 이렇게 땅을 맞교환을 하는 거냐. 정확히 말하면 이 아파트 단지만 맞교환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땅을 교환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요 땅은 수원시가 화성시한테 주는 거죠. 수원시가 화성시한테. 반대로 여기 있는 요 땅은 화성시에서 수원시로 주는 겁니다. 이렇게 동일한 면적을 교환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의 교환이 화성시와 수원시 사이에는 종종 있었어요. 수원시와 화성시의 경계예요. 이 밑에가 화성시, 위에가 수원시인데 딱 봐도 기형적이긴 하죠. 화성시가 수원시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이상하죠? 왜 이렇게 경계가 애초에 설정이 됐는지 좀 이해는 가지 않는데 아무튼 기형적인 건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 만약에 여기 사는 주민이 있어요. 현재 기준 이쪽에 거주를 하는 주민은 화성시민이에요? 수원시민이에요? 화성시민이죠. 그러면 아이들 학교 갈 때 학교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 바로 이 근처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갈 수 있나요? 갈 수가 없죠. 어디로 가야 돼요? 막 이런 데 있는 학교로 가야 돼요. 힘들게 바로 앞에 학교가 있는데 수원이라는 이유로 행정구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갈 수가 없다고요. 뭐 이쪽 주민들이야 크게 뭐 상관이 없을 겁니다. 이쪽은 사실 수원도 편하고 화성도 편하니까. 근데 이쪽 주민들을 위해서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에 거주하게 될 주민들을 위해서 이 비정상적인 경계를 조정하는 거죠. 그래서 딱 잘라서 화성시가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여기를 뚝 잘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서 여기를 주고 여기를 받아오는 거죠. 이렇게 되게 경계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경계가 되게 바꾸겠다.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아주 잘 협의를 한 것 같아요. 수원시와 화성시 간의 협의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런 건 빨리빨리 고쳐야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여기에 곧 분양 예정인 단지들이 4개 단지나 있다는 거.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여기를 뚝 잘라서 화성시가 수원에 주는 건데 요 안에 요만큼 거의 반 정도 면적이 반정 2지구라는 반정동 롯데캐슬 1단지, 2단지, 두 단지가 여기 지금 위치를 해요. 반대로 여기에는 여기가 이제 영통아이파크캐슬 1단지, 2단지, 3단지하고 4단지, 5단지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또 영통아이파크캐슬 4단지, 5단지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정동 롯데캐슬은 지금은 화성이지만 수원에서 아마 분양을 하게 될 거예요. 화성에서 분양을 하고 넘어가는 거는 좀 이치에 안 맞기 때문에, 그러니까 화성 시민들이 당해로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됐는데 되자마자 수원 시민이 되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행정 경계가 명확하게 좀 바뀌고 나서 수원이 되고 나면 그때 아마 분양을 할 겁니다. 반정동 롯데캐슬이나 영통 아이파크 캐슬이나 당해 100% 우대를 해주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영통 아이파크 캐슬은 결과적으로 화성 시민만 당첨 가능하게 될 거고요. 반정동 롯데캐슬은 아이러니하게 수원 시민들만 당첨 가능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 변화가 어떤 영향을 줄지를 봐야 돼요. 자, 일단 영통아이파크캐슬 4, 5단지 입장에서 볼게요. 여기는 원래는 수원이어야 하는데 이제 화성으로 조정이 되는 거죠. 자, 그럼 화성시가 되는 게 과연 좋을까 안 좋을까? 일단 단순히 수원에서 화성으로 간다. 일단은 demerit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렇게 그냥 단순하게 볼 건 아니고 꼼꼼히 따져보면 수원이다, 화성이다라고 하는 행정구역 자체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뭐 둘 다 일자리도 많고 돈도 많이 버는 도시이기 때문에 세금도 많이 걷히고, 행정구역 자체가 뭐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행정구역이 바뀌는 경우에 가장 민감한 게 뭐냐면은 학교입니다. 학교. 이 학교는 우리 집 근처에 있는 학교를 가는 게 아니죠. 여기 보시면 영통아이파크캐슬 4, 5단지 옆에는 바로 옆에 망포고, 잠원중, 잠원초, 태장초, 망포초, 다음에 또 신설되는 학교들이 있어요. 여기에 또 초등학교, 중학교가 신설이 되죠. 학교 부자예요. 학교 부자. 학교 부자인데 이게 다 어떤 학교다? 다 수원에 있는 학교입니다. 다 수원 관할이기 때문에 화성시 아이들은 이 학교를 못 가는 게 원칙이에요. 참고로 망포역 쪽 학교들이 학군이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영통, 광교 다음으로 망포가 좋습니다. 수원에서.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지역인데 여기를 못 간다고요. 이 좋은 학군을 눈앞에 바로 두고 갈 수가 없는 문제가 발생해요. 엄청 싫어하겠죠, 이 사람들이. 나는 수원인 줄 알고 집 샀더니 화성이라 가지고 학교를 못 가? 게다가 이 밑에는 학교가 또 없어요. 되게 멀리 가야 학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가 좀 불합리하죠, 이분들한테는. 그럼 엄청 손해인가요, 학군에서? 그게 아닌 게 다행히 수원시와 화성시가 말이 잘 돼서 이 영통아이파크캐슬 4, 5단지 주민들에 한하여 기존에 배정되어 있는 학교들을 그대로 다닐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학교, 이런 학교, 이런 학교로 배정이 될 거예요. 학군에서 당장은 손해보는 부분은 없어요. 근데 이게 이 합의가 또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몰라요. 지금은 이쪽에 밑에 학교가 없으니까 이제 그냥 수원시에서 편의를 봐주기로 한 건데, 이쪽에 또 학교가 들어오고 초등학교가 생기고 중학교가 생기고 하면 너네 화성시인데 왜 바로 앞에 있는 학교 놔두고 굳이 여기로 다니냐. 한 10년 지나면 그런 얘기 나올 거예요, 언젠가는. 당분간 학군에는 큰 변화는 없을 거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학군이 바뀔 수 있다. 망포 학군과 화성 학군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망포 학군이 압도적으로 좋죠. 그래서 학군에서는 당장한 피해는 안 보지만 향후 좀 demerit이 될 가능성이 있다. 자, 화성으로 가면서 좋아지는 점은 뭘까요? 좋아지는 점은 수원은 뭐예요? 수원은 투기과열지구죠. 투기과열지구인데 화성시는 동탄 이신도시만 투기과열지구고 나머지 화성시는 다 조정대상지역입니다. 자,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지역은 동일한 조건이면 뭐가 좋나요? 조정이 좋은 거죠. 투기과열지구가 더 강한 규제니까. 자, 어떤 차이가 있느냐? 자, 일단은 청약할 때부터 차이가 납니다. 조정과 투기를 보면 대부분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수원이면은 투기과열지구죠. 그럼 가점 100%예요. 이게 지금 가점 낮으신 분들, 유주택자 이런 분들, 주택 한 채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가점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추첨제만 가능해요. 추첨제가 있어야만 당첨이 가능해요. 그럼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투기과열지구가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도 올린 적이 있었죠. 수원 전지역 투기과열지구 지정됐으니까 가점 낮은 무주택 젊은 층 이런 사람들 청약 당첨 가능성 없으니 매수해라.
자, 그럼 저가점자나 1주택자는 이 수원 투기과열지구가 좋아요? 화성 조정대상 지역이 좋아요? 일단 내가 대고 봐야죠. 화성은 추첨 25% 있잖아요. 이게 너무 적다 싶으시면 85제곱미터 초과 평형이 있어요. 여기는 화성 조정대상 지역은 추첨이 75%가 됩니다. 투기과열지구는 수원은 추첨 50%예요. 추첨 물량이 화성시가 훨씬 많죠. 이 50%는 85제곱미터 초과 평형이 또 없어버리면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이 85제곱미터 초과라는 거는 34평보다 큰 평수, 즉 대형 평수, 38평, 40평, 50평 이런 것들이 85제곱미터 초과예요. 이건 없는 단지도 많죠. 이런 거는. 그러다 보니 젊은 층 또는 그냥 가점 낮으신 분, 주택 한 채 있으신 분, 이런 분들은 사실 수원에서 화성이 되는 걸 많이 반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약이 문제가 아니고 사실 대출이 더 큰 문제입니다. 투기과열지구는 주택담보대출이 40%까지밖에 안 되죠. 조정대상 지역은 담보대출이 50%까지는 돼요. 또 투기과열지구는 조정대상 지역에 비해서 더 걸리는 규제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투기과열지구에서 3억 이상의 주택을 매수했을 경우 신규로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없다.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없고 이미 받은 대출이 있으면 회수해버린다. 은행이. 큰일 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투기과열지구에 가지고 있는 주택은 상관이 없는데 앞으로 투기과열지구에 주택을 매수를 하면 전세자금 대출을 내가 이미 전세를 살고 있는데도 그걸 회수를 해버려요. 무섭죠. 앞으로 수원에 분양하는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그건 투기과열지구에 아파트를 산 셈이 되는 거예요. 3억 당연히 넘죠. 그러면 내가 이 아파트를 두고 전세로 살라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이미 받아놓은 게 있으면 회수한다 이거예요. 즉 여기 들어가 살아라 이런 거죠. 이게 이제 6.17 대책 중 하나로 강력하게 투기과열지구에 대해서 걸리는 규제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은 이런 건 없어요. 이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모로 조정대상 지역이 이 규제가 한 단계 낮다는 것만으로 유리함을 가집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학군 면에서는 이 4, 5단지가 수원에서 화성으로 가는 게 마이너스 요소긴 한데 그것도 당장 마이너스가 되는 건 아니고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뭐 학군 미래에 학군이 좀 안 좋아질 수는 있다. 다만 대출이나 자금의 유동성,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런 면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장단점이 좀 명확해요. 조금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학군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기존 수원 학군으로 당장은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반정동 롯데캐슬 입장을 한번 볼게요. 또 얘네는 완전 반대죠. 얘네는 원래 화성이었다가 수원으로 가게 되는 케이스인데 방금 제가 얘기한 학군과 대출 이런 얘기들을 그대로 반대로 적용해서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요 구역인데요. 요렇게 아파트가 들어오려고 했는데 원래는 여기가 화성이었으면 이런 학교를 못 가죠. 이 수원 학군을 못 가요. 이 오른쪽에 있는 망포 학군도 거들떠 볼 수도 없습니다. 저 밑에 있는 저 먼 학교로 가야 돼요. 그런데 이제 수원으로 편입이 되면 이런 학교들을 진학할 수가 있죠. 굉장히 빠르게 가까이 이쪽이 학교가 굉장히 많아요. 이 매탄 권선부터 해서 이 오른쪽이 망포인데 이쪽 망포학군도 많고 정확하게 어느 쪽으로 배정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전보다 훨씬 좋아진다, 학군이. 아주 큰 메리트죠. 학군 면에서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어요. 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들, 원래 화성시로 머물렀으면 조정대상 지역인데 이제 투기과열지구가 되는 거죠. 수원으로 넘어가면서. 그렇게 되면 청약할 때 저가점자나 1주택 있으신 분들은 이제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이분들 입장에서는 입지고 뭐고 내가 돼야 되는데 일단 기회가 거의 없으니까, 요거밖에 없으니까 요 물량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고요. 더 중요한 건 대출이 투기과열지구 되면서 40%밖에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투기과열지구에서는 3억 이상의 주택을 매수할 시 기존 전세자금 대출도 해소하고 앞으로 전세자금 대출도 받을 수 없게 된다. 그냥 들어가 살든지 집을 하나 더 사서 거기 살든지 해야 한다. 이런 자금 유동성 면에서 좀 디메리트가 있죠. 그럼 이 학군과 학군이 좋아지는 것과 자금 유동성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 장단점이 있는데 뭐가 더 크냐? 뭐가 더 크냐고 하시면 저는 학군이 훨씬 크다고 봅니다. 학군은 입지예요. 부동산의 입지가 첫 번째입니다. 자금 유동성 이런 거는 규제 바뀌고 또 정권 바뀌고 하면 다 바뀌는 거예요. 입지는 영원하지만 정책은 유한하기 때문에 학군이 좋아진 게 훨씬 크죠. 사실 반정동 롯데캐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반정동 롯데캐슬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만족할 만한 행정구역 변화예요. 영통 아이파크캐슬 이게 4단지, 5단지인데 이 4단지, 5단지 입장에서도 학군이 당장 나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그렇게 나쁠 게 없어요. 반정동 롯데캐슬이 훨씬 기분이 좋겠지만 영통 아이파크 캐슬도 학군만 바뀌지 않으면 좋아진 거죠. 자금 유동성은 좋아진 거니까 얘네도 좋아진 거죠. 자, 이렇게 오늘은 망포역 근처, 근처라고 하기엔 좀 먼데 그보다는 삼성전자 직주 근접 아파트들의 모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들이 행정구역이 변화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좀 알아봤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이제 수원이신 분들은 영통 아이파크캐슬 4단지, 5단지를 청약하시는 게 아니고, 아, 내가 반정동 롯데캐슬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봐야겠구나, 여기를 청약할 수 있구나 라고 알아두시고, 화성분들은 영통 아이파크캐슬 이거 뭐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야? 네, 할 수 있습니다. 요거 알아보시면 돼요. 지금 영통 아이파크캐슬 1, 2, 3단지는 꽤 그래도 예상보다는 괜찮게 분양도 됐고 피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주 피가 많이 붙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가 붙어봤자 1, 2억이긴 한데, 근데 수원에서 분양하는 반정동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고 정부가 분양가를 제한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가 걸리는지 한번 유심히 보세요. 분양가 상한제가 걸리면 그때부터는 프리미엄이 3억, 4억 걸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가치는 그대로인데 분양가가 싸지면 시세 차익은 커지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참고하시고, 화성분들은 영통 아이파크캐슬 4, 5단지를 유심히 보시고요. 수원분들께서는 반대로 반정동 롯데캐슬 1, 2단지를 유심히 보시면서 내가 청약할 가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수원 화성 쪽은 웬만하면 다루기 때문에 반정동 롯데캐슬이나 영통 아이파크캐슬 4, 5단지가 분양을 할 때가 되면 그때 가서 이 단지들에 대해서 청약 분석, 입지 분석, 프리미엄 예상, 분양가와 비교해서 시세 차익 한번 보고 이런 것들을 해볼 테니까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알아보시기 귀찮으시면 그냥 기다리세요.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모르셔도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알고 있으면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으니까 유익한 내용일 것 같아서 다뤄봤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